안녕하세요. 여수정원부동산입니다. 전라남도 여수시 학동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에 대한 자료를 아파트 연구소 자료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연구소에 좋은 자료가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아파트 연구소에서 구월입니다. 지금은 시월이 지나고 십일월인데요. 특별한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현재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가 있고요. 위치적으로 보시면 어, 입지가 지금 이편한 세상 여수 더 퍼스트 아파트가 십이월 십오일부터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현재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에서 이편한으로 입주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매물이 좀 나와 있고요. 위치는 어, 전라남도 상업지역의 공시지가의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학동입니다. 학동 일 위가 있죠. 일 위입니다. 이쪽이 거의 일 위인데 같이 연결선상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도 가깝죠. 이쪽에 시청이 있습니다. 지금 시청이 있고요. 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사택 이렇게 입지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죠. 초등학교, 초등학교, 도원초등학교, 여천고등학교, 여천고등학교 다 걸어서 다니죠. 도보로 움직입니다. 도원초 이편한 여기가 여선중학교, 여천중학교입니다. 부영여자중학교, 고등학교고요. 쌍봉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전부 걸어다니죠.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쌍봉초까지는 도보는 조금 어렵습니다. 초등학생들은 주로 도원초를 이용하죠. 다 건너면 바로니까요. 자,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또 여기에 저희 파밀리 정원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있습니다. 파밀리에 저희가 있죠. 사무실 들어오시면 여기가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음, 전라남도 여수시 학동 신동아 파밀리에 매매 구월의 매매 건수는 아홉 건, 전세는 세 건, 월세는 두 건이 이루어졌습니다. 매매 평균가는 삼억 칠천, 매매 최고가는 오억 구천, 아, 큰 평수였겠죠? 최저가는 이억 오천이었습니다. 아마 이십, 오십구 제곱미터였을 것 같습니다. 전용 면적. 전라남도 매매 건수 순위가 있고요. 학동에서는 가장 큰 단지 되겠습니다. 천팔백삼십 세 들어서 전라남도 여수시 학동에 위치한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는 공팔 년에 건설된 아파트입니다. 총 이십 개 동 천팔백 세대로 천팔백삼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대단지 되겠습니다. 난방방식 개별난방 도시난방이고요. 그 다음에 방금 했던 구월의 매매 건수가 있습니다. 예, 거래가 굉장히 줄었죠. 통상적으로 열다섯 건에서 한 스무 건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편한의 이사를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위치가 좋다는 입지적인 내용의 설명이 있고요. 매매가 추이 보겠습니다. 오십구, 십구 년 십일월부터 지금 또 평균 매매가고요. 그 다음에 평균 매매 대금이고요. 최고 매매 대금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십, 오십구 점 오구 제곱미터죠. 음, 빡, 어, 약간의 밴, 밴드를 형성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네요. 밴드. 이십오 평, 오십구에 대한 거래량입니다. 구월에 세 건, 팔월에 아홉 건, 뭐 칠월에 두 건, 두 건 이렇게 거의 거래가 안 되고 있죠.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매물이 좀 나와 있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팔십사 점 오구 국민평형, 삼십사 평형이라 그러죠. 삼십사 평형에 대한 매물대 추인데 약간은 상단에서 움직여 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단에서 움직이다가 지금 현재 약간 주춤하고 있죠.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가 없죠. 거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대형 평수는 의미가 없으니까요. 백이십일, 뭐 일 년에 몇 개 거래 안 되죠. 올해 하나 됐네요. 하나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 여기에도 하나, 둘, 셋, 세 개 됐네요. 네, 세 개 됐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매매 전세, 전세 오억 오천, 오억 칠천, 오억 사천 정도의 거래가 됐네요. 거래량이 없죠. 매매 건수. 매매가 줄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세는 뭐 횡보 측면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파트 연구소에서 분석한 학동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에 대한 자료를 살펴봤습니다. 지금 현재 신동아 파밀리 아파트는 이편한, 이편한의 입주를 앞두고, 여기죠. 여기 입주를 앞두고 지금 현재 매물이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아마 이번 달까지가 거의 매물은 거의 나오지 않겠느냐 예상을 하고요. 이제 지금부터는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겠습니다. 매물 소화 과정. 갖가지 사연이 있습니다. 일단 조정 대상이 되면서 양도세, 비과세, 비과세 문제가 가장 커져 있고요. 또 이편한 세상에 입주를 하면서 대출을 받았느냐 받지 않았냐에 따라서 비과세 기간이 뭐 처분 조건인 육 개월짜리도 있고요. 뭐 일 년, 또 이 년, 또 비과세 전에 조정대상 전이었다면 삼 년, 이렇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다양해서 비과세를 어떻게 처리하냐가 신동아 파밀리의 매수자 입장에서는 키포인트 되겠습니다. 처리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매물들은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비과세 물건입니다. 비과세 물건이니까 기간을 도과를 하게 된다면, 기간을 넘기게 된다면 세금이 거의 오십 퍼센트 구간에 해당이 됩니다. 오십 퍼센트면 차익이 일억 오천에 정도가 발생되는 아파트가 대부분인데 일억 오천에서 이억인데 이억이면 일억을 세금으로 내야 되니까 매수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도 높고 그리고 할인의 폭도 높다 보여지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요. 여수시는 조정대상과 신축 입주에 따라서 거래 절벽 현상을 보이고 있다. 매수자 찾기가 어렵습니다. 감사합니다.